천사들이 노래를 부르기 전도, 동방박사들이 별을 따라 나서기 전 세상을 바꿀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였어요. 하지만 마리아의 이야기는 베들레헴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먼저 요아킴과 안나라는 믿음 깊은 부부가 있었어요. 두 사람은 오랫동안 아이를 간절히 기도했죠. 그리고 마침내 나이가 들었을 때 기적처럼 딸을 얻게 됩니다. 그 딸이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권력이나 부를 가진 집안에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궁전도 없고 비단 옷도 없었지만 처음부터 뭔가 특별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그녀의 눈빛에는 자비로움이, 그녀의 마음에는 강인함이 있었고 무엇보다 깊은 영적 사랑과 헌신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기도하고 섬기며 조용히 자신의 믿음에 따라 헌신하는 삶을 살았어요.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아주 어릴 적부터 성전에 봉헌되었다고도 합니다. 온전히 영적 삶에 들여진 삶이었죠. 그녀는 알지 못했어요. 곧 정말 놀라운 일이 찾아올 거라는 거요. 어느 날 아주 특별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밝은 빛이 퍼지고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그리고 한 목소리가 들려요. 천사 Gabriel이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리아. 당신은 특별한 은혜를 입었답니다. 아들을 낳게 될 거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십시오.
마리아는 어렸고 당연히 혼란스러웠겠죠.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천사는 이렇게 설명해줍니다.
신성한 영이 당신 위에 임할 것이며 그 아이는 신성한 존재의 아들이라 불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에 보통의 한 소녀가 비범한 선택을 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저는 당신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화려한 말도 큰 장면도 아니었어요. 오직 신뢰 그리고 믿음이었죠. 그녀의 이 짧은 해는 역사 전체를 울리는 메아리가 됩니다. 세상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한 아기의 울음소리를 듣게 되어 그 아기야말로 세상을 바꿀 분이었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이렇게 시작되었어요. 한 소녀, 한 기도, 그리고 한 천사의 방문으로부터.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